아까 그쪽 우리가 이쪽. 왜냐면은 이제 처음 봤으면 처음이니까 그러려고 하는데 계속 우리가 있으니까 너무 되게 또 좋은 거야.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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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이다 너 진짜? 산에서? 정말 오랜만이다.
오늘은 와야죠.
그래, 안 잘리려면.
오늘은 일요일날 특별한 일이 없어.
왜 이렇게 이런 옷이 있었나?
다 중고지 뭐야.
옷을 처음 봐. 태균이 옷. 태균이 옷은 안 바뀌기 때문에 내가 알거든 지금.
<laughs> 진짜 10년 내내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지.
그러니까 똑같아. 근데 태균이가 저 옷이 있었나?
아, 근데 등산복은 옛날에 태균이 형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넌 등산복 좀 사라 그래. 속으로 아니, 다른 사람한테 그 얘기를 들으면 별로 기분이 안 나쁜데 태균이 형한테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이거 기분 나쁜 것보다 아, 저 형은 진짜 철인복도 어디에서 떨이고.
야, 뭐 기분이 나쁠 게 뭐 있냐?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이쁘잖아. 그때는 택시 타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택시가 훨씬 낫네.
훨씬 낫지.
1인당 2,000원. 그래서 이제 하루집 갔다가 하루집에서 지금 백운대, 백운 봉암문까지 갈 거예요. 여기까지. 백운대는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다시 노적봉 쪽으로, 만경대 노적봉 쪽으로 갔다가 진달래 능선 타고, 진달래 능선이 요렇게 여기서 봉암문,
여기 진달래 능선 이쪽이고, 네, 이쪽이고 이렇게 용암문, 이렇게 노적봉, 용암문,
용암문, 용암문까지 내려와서 요렇게 대동문까지 오고,
시단봉?
대동문까지.
대동문 와서 진달래 능선 타고 원점 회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진달래 능선으로 해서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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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동문, 진달래 능선, 다시 원점 회귀. 어디야? 원점 회귀
거기서 어디로 내려가?
원점이 여기지. 여기가 이제 이렇게 쭉 내려가게 되는 거지.
여기구나. 여기까지 오는구나. 더울 줄은 알았지만 생각보다 더 덥네요. 바로 정비하고 올라가야겠다.
운동을 하는 티가 너무 난다. 산을 오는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고.
어.
벌써 왔네? 하루재.
아, 이거
그러니까 이게 하루재까지가 한 6, 700m 밖에 안 되네. 여기서 만경대, 용암문, 대동문 거쳐서 진달래 능선 타고서
쭉.
쭉 가서 여기까지 다 좋아야 되네.
이게 왜 어렵지, 이게? 이게 전반적으로 내리막인데?
운동 많이 하는데 뭐 조금 가다가 다리 아파 그러면 이거 안 안고 막.
야, 너 애 커봐 이제. 몰라, 나 그 나이는 별로 안 좋은데 완전히 어렸을 때로는 한번 돌아가 보고 싶어. 우리 애기 어렸을 때는.
어.
근데 다 커버리니까 너무 재미도 없고.
그러니까
애를 일찍 낳았잖아, 너는.
빨리빨리 그냥 장가 가서 갔으면 좋겠어. 귀찮아.
저는 지금이 딱 좋은 게.
그 얼마 안 가. 너 좀 있어 걔들 금방 커버려.
근데 사춘기 오르면 끝이 희열증이지.
<laughs>
변태가 됐어 그냥.
아니, 무섭긴 무서워요.
근데 어릴 때는 막 11층에서 이렇게 이러고 다니고 그랬는데 씨.
나 6봉이 3봉 올라왔을 때도 되게 무서웠어.
계단.
그 계단 복도식으로 다니는데 거기 11층에서 이러고 놀았다니까.
복도식으로 돼 있는데
맞아요.
그때부터 어지러웠어.
음마 파트도 그랬었어.
근데 언젠가부터 이렇게 높은데 엘리베이터만 타고 올라가지고.
맞아,
나이가 든 거지.
먹어야지.
<laughs> 안 먹을 순 없고. 그래서 운동을 해야지.
아랫배 힘을 살짝 주고 허리 엉덩이로, 그리고 허리하고 엉덩이 근육으로 밀고 올리고 밀고 올리고 코어에 힘을 살짝 주고 뒷근육을만 집중.
덥다 이제는.
아, 더워.
더울 것 같더라.
난 더울 줄을 몰랐네.
근데 누구는
맞습니까? 윗문 가서 병풍바위 쪽에서 용암문.
그다음에 대동문.
용암문 다음에 대동문.
그다음에
대동문 다음에 진달래 능선이.
이거죠, 이거.
좀 더 밑으로.
아이고.
어? 아니다.
이걸걸요, 이게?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쪽이다.
예, 아, 예.
소위천 계곡이야.
소귀천 계곡으로.
오케이.
아니, 이쪽으로 내가 가본 적이 있던가?
위문을 지나 이제 하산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용화문까지 1.2km 직진합니다.
그 정도급 오줌이야. 그러니까 오줌이
대동문까지 2.6km밖에 안 돼요.
변기가 깨져야 돼.
옆에 등산 타고
변기가 깨지거나 반작용으로 형이 막 위로 위로 치솟아.
대동문에서 내려가면 저쪽 아닌가? 미아동 쪽인가 그러면은?
코스가 거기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거기서 진달래 능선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저쪽 수유리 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던데.
네, 당연히 있죠. 진달래 코스로 가는 길. 도선사 주차장에서 북한산 위문까지 올라온 다음에 용화문 거쳐 대동문, 그 다음에 진달래 능선, 그리고 다시 도선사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합니다.
엄청 크게 써져 있는데? 별 모양? 이거 진짜 나치산처럼 생겨났네.
저게 저리는 걸 알았는데.
그러면 좋아. 그 코스가 오히려 절로 올라가는 게
짧어.
우리가 보이는
현재 시간 11시 17분 노적봉에 도착했습니다. 2시간째 산행 중이고 현재 3km 정도 산행을 이어왔습니다. 대동문까지 2.1km, 대동문을 거쳐 진달래 능선으로 빠져나갑니다. 용화문 도착했습니다. 현석영이 싸우신 계란말이, 가스오부시, 소금, 그다음 뭐 18년산 뭐 들었어요? 위스키? 위스키는 왜 넣어요, 여기다가?
아니, 산에서 술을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농담 말고 이제 향이 묻어나요 그럼?
살짝 향만 냈어. 안 나네. 그런 다른 가짜부시가 너무 세서.
가스오부시랑은 확 나는데
많이 먹었는데?
맛있다.
K2 뭐 이런 거야? K2 말고는 아예 주는데.
진달래 능선 주변.
이거 진달래 출연. 이게 저기
왜냐면은 이제 처음 갔으면 처음이니까 그러려고 하는데 계속 그러니까 너무 되게 좋은 거야. 상영이 할아버지 누가? 상영이 할아버지 산을 됐대요. 아까 그쪽 우리가 이쪽.
원했던 기점에 백년공원 지킴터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총 8.24km, 산행시간 4시간 23분, 510m 상승했고 726m 하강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집은 일단은 만석이니까 네, 가면서 예, 근처에서 드시죠.
그러니까 거기 만석이라. 아니면 요 근처에서 먹어 그냥. 그래요. 근처에서. 멀리 하지 말고.
네, 가십시다. 아니, 순대 정신이 더 난 것 같아. 자, 진짜 오랜만이다, 롯데리아. 롯데리아 언제 한번 알아? <laughs>
아, 근데 롯데리아 감자튀김 괜찮은데?
나 롯데리아는 언제 가봤을까? 기억도 안 나는데? <laughs> 유비야, 아빠 봐. 유비, 아빠 봐. 안 봐? 야, 유비.